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현대자동차의 엑센트 위트 1.6 VGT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4년식 17만 5천 킬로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네, 여러분 외관 상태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우선 이 차량 지금 위탁 판매 차량으로 나온 차량이고 지금 굉장히 거의 전국 최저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메리트 있는 금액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우선 색상 보게 되시면은 검정색 색상의 차량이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키로수가 조금 있어요. 키로수가 살짝 있다 보니까 이렇게 외관상 이렇게 봤을 때 외관이 그렇게 막 좋지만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네, 군데군데 약간의 스크래치들도 보여지고 있고 붓칠한 흔적도 살짝 보여지고 있는, 그렇게 좋지는 않다라고 미리 말씀드리고 영상 시작할게요. 자, 그리고 앞쪽 범퍼 및 그릴 라인 보게 되시면은 앞쪽 또한 뭐 전체적으로 눈에 막 눈살 찌푸려질 정도의 그런 막 스크래치나 흠집이 있는 건 아닌데 군데군데 세월의 흔적은 느껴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앞쪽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큰 문제점은 없습니다. 뭐 스크래치, 네, 웬만한 스크래치는 거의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고 백화 현상 또한 아직 전혀 진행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라이트 쪽은 손보실 곳이 전혀 없는 그런 차량이고요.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보게 되시면은, 자, 일단 측면부 쪽에 그렇게 큰 문제점은 없습니다. 아니요, 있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자, 이쪽 운전석 쪽 보게 되시면은 도어 쪽에 얘가 이렇게 살짝 찌그러져 있어요. 네. 이 부분, 네, 참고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를 왜 그냥 파냐, 왜 수리를 안 하고 그냥 파냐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희가 이제 고객님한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고객님은 어차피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금액대가 조금 낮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걸 수리해서 금액을 높여서 파는 것보다 정말 필요하신 분 저렴한 금액에 그냥 판매를 하는 게 맞는 것 같다라고 고객님이 말씀을 하셔서 저희도 이렇게 판매한다는 점, 네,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어서 앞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 휠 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사제 휠로 장착을 해 놓으셨는데 휠 자체 내에도, 네, 전체적인 문제점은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약 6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 앞뒤로 타이어 트레드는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뒤쪽 휠 또한 앞에와 마찬가지로 전반적으로 큰 문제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후면부 라인 한번 보실게요. 위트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해치백 모델로 나온 차량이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성분들이 운전하시기에도 딱 굉장히 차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가지고 여성분들이 운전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사이즈고, 그리고 뒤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뒤쪽에는 뭐 이제 돌방이라든지 뭐 스크래치가 날 확률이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뒤쪽에는 나쁘지 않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실게요. 자, 이어서 트렁크 공간 보게 되시면은 네, 트렁크 공간은 거의 i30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안쪽으로 이렇게 깊이 되어 있어서 짐 수납하기에도 전혀 불편함 없는 트렁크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네, 아래쪽 스페어 타이어 및 공구 알맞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서 자, 이 차량 아쉽게도 후방 카메라는 장착이 되어 있지 않은 차량이고 후방 감지 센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 테일 램프 앞에 네, 헤드램프와 마찬가지로 뭐 백화현상, 깨짐, 스크래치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실게요. 자, 뒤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보시면은 자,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아까 운전석에는 이렇게 찌그러진 부분이 하나 있었는데 조수석에는 그런 흔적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기는 하지만 아쉽게도 이쪽 사이드 리피터에 이 플라스틱이 깨져 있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플라스틱만 따로 이렇게 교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큰 금액이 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고객님께서 만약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따로 조율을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뒤쪽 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뒤쪽 시트 컨디션 네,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 바닥 쪽 매트 또한 준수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모님이 직접 운전을 하시면서 이제 뒤에 카시트에 아기만 태우고 다녔던 차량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사용감은 느껴지지 않는 차량이고, 이어서 안쪽 들어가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바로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차량 안쪽에 들어왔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리모컨 키로 되어 있는 차량이고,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디젤 차량답게 웅장하게 시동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 앞쪽 키로수 보게 되시면은 네, 키로수 17만 5,053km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앞쪽 스티어링 휠 보게 되시면은 연식 키로수 대비 거의 사용감 없는 스티어링 휠 모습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핸들 우측에 모드 설정 버튼, 그리고 핸들 좌측에는 핸즈프리 및 볼륨 조절 기능이 들어가져 있고, 운전석 좌측을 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미끄럼 방지 시스템과 핸들 열선 기능까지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앞쪽부터 보게 되시면은 2채널 블랙박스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좀 앞쪽에는 네, 하이패스 단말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게 되시면은 이 차량 아쉽게도 내비게이션은 장착이 되어 있지 않은 차량입니다. 우선 라디오 볼륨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연결해가지고 떨려가지고요.
네, 라디오 볼륨 소리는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 핸드폰 블루투스 기능까지 다 사용이 가능하고, 밑으로 내려와서 아래쪽 보게 되시면은 공조 시스템 버튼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이얼로 조절을 하시면 되는 차량이고 1단부터 4단까지 바람 조절, 그리고 이쪽에 있는 다이얼로는 온도 조절 이렇게 가능한 차량이고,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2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 이렇게 시가잭과 수납 공간 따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기어 노브 따라서 쭉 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핸드 사이드 브레이크가 되어 있는데 굉장히 뻑뻑하게 잘 작동을 하는 차량이고, 그리고 가운데 센터 콘솔 박스 공간 또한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내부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자, 지금 이렇게 나와서 차량 엔진룸 같이 살펴보고 있는데, 네, 전체적인 엔진룸 같이 살펴보게 되시면은, 네, 전 차주분께서 아무래도 여성분이 직접 운전을 하셨던, 아기를 이제 타고 다녔던 차량이기 때문에, 태우고 다녔던 차량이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뭐 오일류 같은 거는 제때제때 바로 교환을 하시면서 잘 타셨다고, 네, 하신 차량이고, 이 차량 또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고객님들 사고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차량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마지막 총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현대자동차의 엑센트 차량 같이 살펴보셨고요. 자, 이 차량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 옵션은 살짝 아쉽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은 이 차량 가성비 하나만큼은 정말 자부할 수 있는 차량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마지막 성능 기록부 이렇게 앞쪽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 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